예. 끝났어요. <laughs> 예.
아유, 진짜.
내려오셔요.
없어요.
예, 예, 차로 쭉 내려가셔요.
누나 오기 전에.
예, 누나는 버리고 가면 돼. <laughs> 오늘 내 잔소리야. 네, 그러니까 저만 끼워주면 다 즐겁다니까. <laughs> 그 짐은 차 안에 넣지 말고 그냥 밖에 놔놓으세요. 제가 하나하나씩. 네, 아직 저기. 예.
아, 이 집하고 이 집하고 또 틀려요?
어이? 예, 이게 옛날 우리 집이었는데 팔았대.
네, 인사로 왔어요.
아까 가까이 오늘 제가 없어.
네. 아니, 있어요?
어차피 이가 없어가지고 없어가지고
네.
그런데 오늘 예 위에서 할머니를 오늘 그냥 초대한대.
예.
어.
그래 부탁한대. 급했는데 눈이 나빠가지고 어 날 데리러 왔는가 나 이랬는데 이가 아프대.
아.
어 그거 좋지 안 좋아.
어.
내 형아 그런 것 같아서 올라갔다 못 올라가.
응, 잘했어요.
아, 그래가지고 그 그렇게 우리 삼자 다음에 날 데리러 가.
잘했어요. 잘하셨어요. 아, 아니, 어떡해.
아이고
어떻게 엄, 또 엄마만 또 뭐 저기 뭐야 계시게 하고 또 다 올라가서 어떻게?
아유 내가 와서 우리 집 잘 쉬지도 못하고 아유 추워가지고 막 양말을 다 벗어놓고 이게 이거 추운데 나 추워 가가 또 더워 벗어놓고 어.
아니에요. 잘하셨어요. 한번 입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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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잘하셨어요. 좀 계셔요. 우리 먼저 갈게요. 네.
나 보자 보자.
네, 건강하세요.
너도
어머니 건강하셔 또 놀러 올 테니까.
아, 아, 내, 내도 놀라지 알았어.
아, 계셔요.
우리 딸내미 집 집을 한 개 사는 거지.
그 딸 어디 갔어?
여기 내, 내 사상 빨래 집에서 그 몰라서 잘, 잘 잘 또 있고.
응.
또 저기 호랑이가 그래.
응. 자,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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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이제. 네, 가세요. 네, 다음에 또.
엄마 가요.
아니, 내가 된다.
그래. 내가 뭐 여기 와서
네.
아니,
그렇습니다.
잘 먹었어요.
예.
조금 건강하시고 아니, 괜찮아.
아이고, 싫어, 싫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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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이고, 참말로야.
조금이에요, 조금.
차가 차빌 때도 모르겠.
뭘 또, 엄마.
내일 똑같지래 하나 그 벌써 이게 봐.
아유, 권사님이 용돈 주고 가셨네. 자, 자, 권사님이,
자, 가세요. 이것도 주고, 아이고, 이,
권사님도 용돈까지 주셨네.
가, 가자. 아이고, 내가 미래 나가다 다 갔다 이거 수습을 해야지.
자, 가세요.
야, 갔다 왔다, 내가.
예, <laughs> 안녕히 가세요.
갔다
<laughs> 예.
돌아갔다 나는 다 간 줄 알았지.
어, 해변 입구 갔다가 오지 뭐. 예. 자, 찍습니다. 자, 자, 하나, 으로 빨리 찍고 가요. 자, 여기 오세요. 사진 찍어요. 여기, 여기, 여기 서야 돼. 여기. 여기서 사진 찍을 거예요. 아유, 잘 뛰시네.
아, 좋다. 바다 장난 아니네. 저 따라 자꾸 돌아요. 자, 이쪽으로 돌고. 아, 전부 상태 안 좋다. 예, 들어가셔.
아니 화장실가 괜찮은 것 같아. 나는 근데 머리 왕창
에헤이. 아니 방금 그래 네가 어떡하려고 그래.
아이, 털면 되지.
에이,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이거 갖고 가서
이 사람아.
얼른 타. 야, 이 여자는, 야, 이 여자 얼른 빨리 타.
이거 방법만 짧아서. 이 여자 여기서 좀 아, 머리가 흑방향이잖아.
아침에 바람이 부니까.
아침에 그렇게 다 말고 열심히 머리 했는데. 다 젖었어?
아직 한 분 안 탔네.
야, 엄마 집에는 그 머리 되게 근데 오늘 이쪽으로 만경 이쪽으로 비 온다고 해서 반응이 많이 나는데 그래 재밌었. 예해 머리 봐.
재밌었, 재밌었어.
됐다 됐다 이제.
그 모자 쓴 사람.
야, 다 머리들이 이제 젖어가. <laughs> 아직도 젖어 괜찮아.
이래서 집 나오면 고생이에요.
집 나온 게
예, 차 안에 있어야 돼.
응. 재밌다. 야, 뭐 이 뭐 맨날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하나의 추억이 기억에 남으시네.
그래.
저기 장미수.
응.
갔다 와, 갔다 와.
어디 식당에 가볼까?
식당에. 어, 가봐.
응?
인생은 육십 프로.
어쨌든 건강하자고.
인생의 육십 그래야 그래야
건강? 인생은 육십 퍼센트. 건강해야 돼.
건강해.
그래 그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물 따뜻하게.
칠십 살까지 살려면 건강하세요.
야, 칠십까지 살아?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난 칠십 년 하시면 칠십부터 와야지.
응. 그리고 어 그래. 그런 건 안 돼.
최소한 칠십도 와야 되나 최소한.
올라갈 것 같아. 그렇지. 이제 칠십을 이제 기준으로
우리 칠십 살 살려면은 많이 받을 거야.
야,
뭐라 하잖아.
이 식당에 들어왔다. 아, 그. 이거 바꾸는 거야. 응? 바꾸는 거야.
그치, 돌솥이니까.
응.
아, 이따 하나 더 가져오면 돼. 아유, 야, 이거 좀
그래요.
아, 채영씨 여기다 뜨거운 물 해갖고.
일일이 좀.